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봅니다. 로마서와 마태복음 두 군데 말씀에 먼저 로마서 6장입니다. 3절 4절입니다. 로마서 6장 3절 4절 성경 보시고 스크린 보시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어서 마태복음 26장으로 갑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로 28절입니다. 우리 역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세례와 성찬에 대해서 우리 함께 또 잠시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정하시고 제정하신 거룩한 홀리, 거룩한 예식, 세레모니 뭐예요? 바로 세례와 성찬입니다. 세례와 이걸 두 걸 묶어서 뭐라 그래? 성례다. 성례, 성례. 경례가 아니에요. 성례, 성례. 스크린 보세요, 스크린. 세례와 성찬 뭐라고요? 성례, 거룩한 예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례는 visible gospel, 보이는 복음, visible word, 보이는 말씀이다. 이러한 뜻이. 누가 말했어요? 칼빈이, 존 칼빈이 그렇게 말한 걸. 그래서 설교는, 지금 이 preaching, 설교는 뭐예요? 들리는 말씀, hearing, 들리는 말씀인데 이 성례, 세례와 이 성찬, 특별히 성찬은 보이는 말씀, 보이는 말씀이. 그래서 성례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받아라 부어주시는데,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게 아니라 실제입니다. 실제 상황, 실제로 내 삶 속에 이 성례를 통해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 바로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해야 됩니다. 말씀만 있으면은 건조해집니다. 드라이. 신앙생활이 건조해지. 근데 반대로 성례만, 성찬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또 이것이 어떤 샤머니즘 이러한 경향으로 흐를 수가 있다. 그러니까 말씀과 성례, 이것이 하모니 조화가 돼야 됩니다. 말씀과 성례 둘이 함께 있을 때 내 믿음이, 내 신앙이 점점점 분명해지고 내 신앙이 더 선명해지고 생생해지고 확실해질 수가 있어요. 세례와 성찬은요, 우리가 선포하는 복음의 핵심이 그 세례와 성찬 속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복음의 내용이 세례와 성찬 속에 있다니까요. 다 같이요. 나는 이미 죽었고 이미 살았다. 아멘. 이게 바로 세례와 성찬, 이것이 주어지는 그 놀라운 구원의 비밀입니다. 세례, 세례. 세례를 받음으로써 내가 옛사람, old man, 옛사람이 어떻게 해요? 죄의 종노릇 하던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끝났다라는 거예요. 법적으로, 실존적으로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더 이상 세례받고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죄가 나를 더 이상 주인으로 삼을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만이 나의 주라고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세례는요, 한 번 받는 거예요. 유아 세례 받으면 그냥 입교하는 거죠. 세례는 딱 한 번 받는 거예요. 군대에서 초코파이 먹기 위해서 세례 <laughs> 받을 수도 있어요. 그것도 한 번 받으면 돼요. 다시 나 그때 제대로 실감이 안 나. 다시 받을게. 그럴 필요가 없어요. 세례는 딱 한 번에 once once. 한 번 받지만은 내가 평생 기억해야 될 그 놀라운 구원 사건, 은혜 사건이 바로 세례입니다. 세례, baptism, 세례입니다. 그리고 이 성찬은요, 절기 때마다 성찬에 참여하고, 아니 우리가 자주 하면 좋은 거예요. 이 성찬은요. 어떤 게는 매주에 한 달에 한 번 하고 아주 자주 하는 게 좋은데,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날마다 내 믿음이, 내 신앙이, 내 영혼이 어떻게 new, new, fresh, 새로워져야 돼. 신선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세례와 성찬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에요. 다시 우리 아까 보셨죠? 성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은혜. 다 같이요. 은혜의 방편. 은혜의 방편. Means of grace. 은혜의 means, 의미, 도구, 뭐 방편, 수단. 은혜의 방편이 바로 세례와 성찬입니다. 은혜의 방편이다. 무슨 뜻이냐? 지식적으로, 정신적으로 내가 습득하고 아, 그런가 봐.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내 삶 속에 어떻게 해요? 와, 다가오는 거예요. 스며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심장이, 내 마음이 와, 감동과 감격과 기쁨이 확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은혜의 방편. 은혜, 은혜.
그래서 말씀과 기도 그리고 성례, 이 세 가지가 뭐예요? 은혜의 방편입니다. 은혜의 도구예요. 다 같이요. 시작의 은혜. 뭘까요? 세례입니다. 세례. 내가 세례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레디, 준비 땅 시작이 되는 거예요. 다 같이요. 지속의 은혜. 이게 뭐예요? 성찬의 의미입니다. 성찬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알고 느끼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와 기쁨이 충만 넘쳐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로마서 6장 3절에 어떻게? 너희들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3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로마서 6장 3절에요. 지금 바울이 막 세게 나오는 거예요. 로마 교인들 어떻게 보면 책망하듯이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은 이미 세례를 받았어요. 받았어요. 이미 받았어요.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바울이 다시 어게인, 다시 묻고 있잖아요. 다시 질문합니다. 너희들 알고 있느냐? 바로 알고 있느냐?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교회 성도들이 세례를 받았지만은 세례의 의미, meaning, 세례의 의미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그냥 성찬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세례 받은 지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됐잖아요. 자기 세례 받은 날 그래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기 세례 받은 날짜 기억해요? 상 드릴게. 저는 1981년 4월 부활주일인데 검색해 보니까 4월 19일, 그러니까 부활주일이 4월 19일로 돼요. 19일. 예. 그때 고3 때 이제 세례를 받은 거죠. 81년. 자기 세례 받은 날을 아셔야 됩니다. 기억해야 돼요. 주님이 이 시간 물으십니다. 아무개야, 너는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 잊고 있느냐? 물으셔요. 너 아무개야, 내가 누구인지, 예수님이요. 너 내가 누구인지 알아? 알고 사는 거야? 우리에게 물으셔요. 십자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되신 우리는 믿고 고백 선포해야 됩니다. 지금 본문 로마서 6장의 3절 4절에요. 세 번이나 반복되는 단어가 나와요. 워드, 단어가 나옵니다. 뭐예요? 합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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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쉰이라는 헬라어를 씁니다. 합하여라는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합하여 세례를 받았어요. 합하여 장사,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장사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합하여, 예수님과 합하여 연합하여 다시 살아났다. 부활을 말씀하는 거죠.
함께 합하여 완전히 하나가 된다는 연합의 unity, 연합을 말합니다. 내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내가 영적으로 뭐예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 지낼 때 내가 거기 함께 합하여 장사된 거예요. 묻혔단 말이에요. 이것은 상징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어떻게 느끼고 알고 깨닫고 고백하고 확신하셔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 네 분이 물세례를 받습니다. 물세례. 물세례는요, 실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는 하나의 거울이 거울, 미러, 거울에 불과합니다. 세례가 있고 뭐가 있어요? 침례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침례교인들은요, 아주 자부심을 느껴. 아, 물에 그냥 푹 담겨야지. 밥티조. 이게 물에 잠긴다는 뜻. 침, 잠글 침. 물에 푹 잠겨야 죽음이 실감이 난대. 그리고 우리 장로교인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는 물 한 방울으로도 충분합니다. 예? 물 한 방울, 우리 약식으로 하는 거예요. 물론 침례가 성경적으로 시작이 맞지만은 로마 시대부터는요, 예수님 믿는 거, 세례받는 건 죽음을 각오하는 거예요. 로마 군사들이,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입니다. 어디 강에 가서 세례, 침례를 받습니까? 그러니까 지하동굴, 카타콤, 지하동굴에서 예배드리고 어떻게 해요? 세례를 받는 거죠. 약식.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약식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침례나 세례나 다 마찬가지. 중요한 게 뭐예요? 방식, 노하우, 방법이 아니라 본질이 중요한 거예요. 스크린 보세요. 로버트 찰스 목사님이 뭐라고 고백했는가? 위에 다 같이요. 시작. 세례는 장례식이다. 옛사람의 장례식이다. 무덤 문이 꽝 닫히고 비석에 여기 죄의 종 누가 묻혔다라고 새겨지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세례는 영적으로 장례식이라는 거예요. 새 사람이 아니라 옛사람, 올드 맨, 옛사람이 죄와 율법과 고통과 낙심과 절망 속에 있는 그 영혼이 어떻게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먼저 죽어야 돼요. 영적인 장례식이. 그래서 그 밑에 다시 보세요. 존 파이퍼 목사님이 뭐라고 말했는가? 다 같이요. 시작. 존 파이퍼, 너는 이미 죽었다. 그리고 이미 부활했다. 오늘도 부활의 사람으로 살라. 저기서 자기 이름을 넣으세요. 존 파이퍼 대신 자기 이름만 넣으세요. 시작. 태성아, 너는 이미 죽었다. 그리고 이미 부활했다. 오늘도 부활의 사람으로 살라. 아멘. 이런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또 내일부터 출근해요. 아침 지겨워. 갈까 말까. 그러면 안 돼요. 학교도 맞아. 갈까 아니에요. 가야 돼요. 하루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요? 자동차 안에서, 버스 안에서 고백하세요. 선포하세요. 나는 부활했다. 오늘도 나는 승리한다. 우리가 외쳐보세요. 고백해보세요. Confession 고백. 막 신나는 거. 이게 복음이.
눈을 감고, 주무시지 말고 눈을 감고 내가 세례받던 그 순간을 한번 잠시 떠올려 보세요. 물방울이 다 머리에 떨어지고 물이 내 머리에 적셔지는 그 순간, 아니면 물속에 침례받으면 물속에 잠기던 순간, 와, 어떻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무개야, 너는 이제부터 내 것이란다. 너의 옛사람은 죽었다. 나이 죽었다. 너는 이제 새 사람이다. 주님의 이 말씀을, 주님의 음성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아야 됩니다. 다시요, 다 같이요. 주님, 나는 이미 죽었고 이제 살았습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크린 보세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 말씀은 세례와 관계에서 너무 귀한 은혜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되, 우리 한번 찬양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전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면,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누구 위해? 예수 위해 산 것이라. 누구를 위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누구 위해? 예수 위해 산 것이라. 아멘. 이 찬양처럼 이제 남은 날들 고백하세요. 주님, 이제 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나의 교만, 탐욕, 분노, 모든 악한 것들 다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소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되길 원합니다. 내 입이 주님의 입술, 내 손이 주님의 손, 내 눈이 주님의 눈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내 몸을 통하여 주님이 살아 역사 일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남은 날들 주님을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내 가슴에 심장에 새겨놓게 하셔서 이제 남은 날들 주님을 배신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 붙잡고 오늘을 살게 하소서. 우리의 고백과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럼 이제 잠깐만 더 플러스 이따 성찬하니까요. 간단하게요. 성찬에 대해서 잠깐 정리합니다. 성찬, Eucharist, 감사의 제사입니다. Eucharist, Lord's Supper, 슈퍼가 아니, 그건 슈퍼마켓, Lord's Supper, 주의 만찬, 만찬, 이게 성찬이죠. 아시는 것처럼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앞두고 마지막 밤입니다. 저녁입니다. 유월절 만찬을 드시면서 예수님은 떡을 드시고 축복하십니다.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너희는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길 내 몸이라 말씀하시죠. 또 이제 잔을 드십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모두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내 피, 곧 새 언약, 새 언약의 피다. 이 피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사함받게 하려고 내가 흘리는 피다 말씀하시고, 누가복음 22장 19절에는 너희가 이를 행하여 다같이요 나를 기념하라. 저기 있네. 나를 기념하라. 이건 단순하게 어떻게 해요? 추억하는 게 아니에요. 리멤버, 추억하는 게, 추모하는 게 아닙니다. 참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을 어떻게 내가 실제적으로 내 현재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체험하라는 거죠. 현재화, 실제화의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마태복음 26장 20절에 이것은 내 몸이니라. 네. 그래서 이 떡에 대해서, 예수님이 주신 떡에 대해서 지금도 논쟁하고 있잖아요. 2000년 논쟁합니다. 로마 카톨릭은 어떻게 해요? 이 떡이 실제가 된다, 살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설? 화체설을 주장해요. 예? 쯔빙글리는요, 종교개혁자 이 사람은요, 그 떡은 그냥 상징이다. 우리가 공감하는 거예요. 장로교 개혁주는요, 기념설이 기념설. 떡은 떡이다. 상징, 기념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존 칼빈은요, 성령으로 말미암은 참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러니까 진짜 화체설이 아니라 영적, spiritual, 영적인 실제설을 이제 칼빈이 주장. 그래서 우리는 쯔빙글리와 존 칼빈의 주장을, 견해를 따를 수밖에 없어요. 마칩니다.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신비적인 연합이, unity, 연합이, 세례도 연합이, 성찬도 연합이. 누구하고? 예수님과 연합이에요. 요한복음 5장 56절이요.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어떻게? 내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 연합이 연합. 하나만 더 있나요? 스크린 있나요? 칼빈이 한 말이요. 예? 칼빈이 뭐라 했어요? 다 같이요. 시작. 성령은 마치 보이지 않는 브릿지, 다리와 같아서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를 우리에게로 끌어내리시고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끌어올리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떡을 먹을 때 우리는 진짜로 하늘의 살을 먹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성찬은 뭐예요? 천국 잔치의 예행 연습. 예행 연습 알죠? 무슨 설? 리허설이 성찬이요. 천국잔치의 리허설이 성찬입니다. 그래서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해야 됩니다. 어느 집사님이요, 삶의 인생이 너무 고달파요. 그냥 남편이 속썩여. 불신 남편이야. 얼마나 속상해. 속 터져. 우울증이 왔어요. 삶이 너무 힘들어요. 이 집사님이 그냥 울면서 울면서 이제 성찬에 참여합니다. 그때 어떻게 느꼈어요? 깨달음이 오고 확신이 옵니다. 와, 예수님이 그냥 자기 입에 떡을, 빵을, 떡을 넣어주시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사모했으면 어떻게. 그러면서 확신이 뭐냐? 주님이 말씀하셨더니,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이미 용서받았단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존재다. 내가 너를 먹이고 싶단다. 그렇게 어떻게 느낌이, 깨달음이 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제 우리가 성찬에 임합니다. 이 작은 떡 대신 빵에 빵, 우리 카스테라 하지만은 이건 단순한 밀가루가 아닙니다. 이 포도즙, 머루즙으로 만든 거예요. <laughs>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 포도즙은 단순한 과일즙이 아니에요. 떡과 포도즙은 골고다에서 찢기신 예수님의 살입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언약의 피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마칩니다. 다 같이요. 나는 이미 죽었다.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요게 세례의 의미입니다. 그 다음 다 같이 나는 이미 살았다. 누구와? 예수님과 함께. 이게 바로 성찬의 의미예요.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죄의 유혹이 있고 실패가 있고 아픔이 있고 괴롭고 속상하고 답답한 일을 만납니다. 누가 나에게 막 상처를 줘. 그러면 돼야 안 돼? 안 되죠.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성찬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셔. 나를 하나님이 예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셔. 이 사랑을 확신하시고 나는 십자가에 죽고 나는 다시 부활했다라는 이러한 확신, 부활의 소망 가운데 우리가 모든 아픔과 상처와 고난과 싸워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날들 우리는 구원의 확신, 죄사함의 확신 가운데 부활의 소망 가운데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라, 가라, go, 가서 모든 민족을 어떻게 해요? 제자 삼으라, make disciple, 제자 삼으라 그래. 그 다음 뭐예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뭘 주고? 세례를 주라. 세례를 베풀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 뭐예요? 세 번째 뭐예요? 내가 분부한, 내가 가르친 것들 너희들 어떻게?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귀한 그레이트 미션, 지상 최대의 사명과 명령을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11월의 날들, 그리고 12월도 마찬가지입니다. 날마다 이 세례와 성찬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힘입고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